사일 영 시 에스파는 첫 미니앨범 새비지, 새비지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세비지에서 에스파는 강력한 여전사로 변신한 모습이다. 멤버들은 올블랙 의상을 입고 등장해 무언가를 깨는 듯한 강렬한 포즈를 취했다. 이어 흰색 의상으로 갈아입은 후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 신곡 세비지는 강렬한 어택감의 드럼, 베이스를 중심으로 한 트랩 장르의 곡으로 개성 있는 랩과 파워풀한 애드리브는 물론 중독성 있는 훅과 추임새가 인상적이다. 가사에는 에스파만의 독특한 세계관이 담겼다. 에스파와 아바타가 조력자 너비, 나이비스 도움으로 광야로 나아가 블랙맘버, 블랙맘바와 맞선다는 스토리를 흥미롭게 녹여냈다. 에스파는 오는 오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악 사이트를 통해 중독성 강한 해당 음원을 공개할 계획이다. 이들이 전작에 이어 이번에도 성공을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